네, 양평군 강하면 항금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주택은 총 450평의 토지와 60평의 건평을 갖고 있는 굉장히 넓은 토지를 소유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의 정중앙에 있는 주택이 되겠는데요. 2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수리나 이제 손봐야 될 곳들이 조금 많이 있는 조금 오래된 건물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매수자 상황에 따라서 450평의 토지와 60평의 주택을 나누어서 매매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높은 지대에 현재 위치하고 있고요. 뒤쪽에는 좀 개발 중인 상황에 있습니다. 건물을 하나 주택을 짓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자연과 특히 나무들과 어우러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을 공개하지 않고 조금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333번 지방도로와 가까워서요. 출입하는 데에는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저렇게 뒤쪽으로 건물을 하나 짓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해당 주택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 차를 주차해 놓은 도로를 보시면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행이 가능할 정도로 넓은 도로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2층의 구조로 되어 있는 주택 앞에도 넓은 마당이 마련되어 있고 왼쪽에 있는 그 밭도 이 450평 안에 들어가 있는 토지입니다. 네, 그럼 건물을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 건데요. 교행이 가능할 만큼 넓은 도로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또 아름답게 피어있는 겹벚꽃 나무도 이렇게 바로 출입구 앞에 이렇게 펴져 있고요. 그리고 나무를 이렇게 많이 심겨져 있기 때문에 전망이 이렇게 나무를 바라보는 전망이 되겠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부분들이 있었고요. 이렇게 돌아서 바로 이렇게 대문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조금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요, 리모델링을 필요로 해 보이는데요. 또 리모델링 하는 부분도 부동산 마트에서는 저렴하고 또 빠르게 직접 진행해 드리니까요. 이 부분도 걱정하지 않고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미준공 주택이 포함되어 있고요. 2층에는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조적으로 추가해서 지어 놓은 상황이고요. 창들도 굉장히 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2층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현재 보고 있는 이 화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리모델링을 하셔서 산다면 이 부분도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25년 경험과 현장의 풍부한 경험 책임지고 도와드릴 건데요. 대출 또한 매매 금액의 40%에서 50%까지 가능하며 제휴은행에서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서 전원주택, 토지 최대 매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억 원대 내외로 구매 가능한 매물 전문 알짜 부동산 소개해 드렸습니다.